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2025년 8월 갑신월 9월 을유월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의 월운을 알아보겠습니다. 갑신월은 8월 7일부터 을유월은 9월 7일부터 시작됩니다. 7월, 8월, 9월로 이어지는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8월 갑신월에는 6월과 7월에 내렸던 결정을 바탕으로 다음 방향을 고민합니다. 정화는 6월 달에 외부적으로 심판을 받고 신분 결정이 일어나게 되고 스스로도 고민하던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본인에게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외부의 영향을 받고 강제적인 상황으로 나타납니다. 8월 갑신월에는 이러한 결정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시작하게 됩니다. 9월 을유월에는 8월 갑신월부터 시작되었던 고민이 압축됩니다. 나를 둘러싼 사회적인 환경의 변화를 목전에 두고 앞으로의 진로와 업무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해왔던 것인데 9월 을유월에는 그 고민의 방향이 좁혀지게 됩니다. 이는 10월부터 10개월간 유지될 사회적인 상황에 관한 내용입니다. 8월 갑신월의 디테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8월 갑신월에는 진로 방향과 업무 방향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서 정보를 구하고 단체를 활용하거나 전체적인 내용을 알아보게 됩니다. 8월 갑신월에는 정보를 구하는데 새로운 정보를 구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 몇 달간 활용되었던 정보는 더 이상 쓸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생성된 정보를 찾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진로 방향과 업무 방향을 고민할 때도 이러한 새로운 정보를 활용하게 됩니다. 8월 갑신월에는 이렇게 얻게 된 정보를 통해서 자신만의 일감, 재물, 부하 직원, 고객, 거래처 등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때의 정보는 다른 사람을 통하거나 다른 사람과 함께하거나 두 번째로 얻게 되는 정보입니다. 8월 갑신월은 정화가 새로운 모습을 가지기 전에 준비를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9월부터 새로운 역할의 구상이 시작됩니다. 실제 정화가 새로운 역할을 받게 되는 것은 10월 달이지만 9월 달부터는 사실상 시작이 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준비는 8월까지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9월부터 새로운 역할을 시작하게 되면 정화는 새로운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업무 처리 방법과 기술 등을 준비하게 됩니다.
정화는 작년 10월에 다양한 정보를 알아보았었습니다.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고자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그것을 알아보게 되었었을 때 전문적인 문서를 만들어내려고 했었죠. 대체적으로 이것은 돈이나 재산, 자신의 업무 등과 관련이 큽니다. 주식을 시작하게 되기도 하죠. 5월 달에 사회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작년 10월부터 준비해왔던 것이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이번 8월 갑신월에는 작년 10월부터의 긴 여정이 끝나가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이 정보를 알아보기 시작했던 그 이유가 만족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끝나고 전환되는 것은 9월 을유월이고 9월 16일 정도까지 유지됩니다. 8월부터는 직업적인 자리와 사회적인 역할이 시작됩니다. 5월에 내가 해냈던 업무 결과물이 그 원인이 되는 것인데, 사실 8월에 가지게 되는 이 사회적인 자리와 역할은 6월 달에 이미 알게 되었었습니다. 결정이 되었던 것이죠. 8월은 그저 6월에 알게 되었던 것들이 실제로 시작하는 것에 다름없습니다. 8월 갑신월은 정화가 공짜 선물이나 식사 대접을 받고 엄마 같은 사람들을 만나는 달입니다. 다들 정화를 긍정적으로 따뜻하게 봐줍니다. 그래서 챙겨주려고도 하죠. 하지만 정화의 행동을 교정하기 위해서 잔소리도 많이 듣게 됩니다. 9월 을유월의 디테일을 알아보겠습니다. 9월 을유월은 24년 갑진년과 25년 을사년의 흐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달입니다. 정화는 작년부터 안정적인 직업과 직장, 진로 등에 대해서 고민을 해왔습니다. 작년에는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 가능성을 상정을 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그러한 고민을 하나로 결정할 수 없었는데 올해 을사년에 그것이 결정이 되고 9월 을유월에는 결정된 그 진로의 방향이 무엇인지 눈앞에 보이게 됩니다. 올해 진로와 관련해서는 사실 6월에 이미 결정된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본인도 마음의 결정을 그때 하기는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정확히 무엇인지는 눈으로 확인을 못했었죠. 그것이 9월 을유월에 보이게 됩니다. 작년부터 올해로 이어지는 이 진로의 모습은 나 혼자 양보받아서 차지하거나 나 혼자 떨어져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남과 공평하게 나눠 가지지는 못합니다. 9월에는 특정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어떤 정보냐면 나의 신분 결정과 관련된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나를 원해서 쓰려고 한다거나 직장이나 직업과 관련해서 신분이 결정되는 정보이죠. 이 정보는 내가 4월 달에 어떤 일을 했고 그에 대한 평가가 어땠는지, 그리고 고객들의 평가가 어땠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8월 갑신월에는 실용적이지 않더라도 다양한 정보를 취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9월 을유월에는 특정한 목적을 가지는 전문적이고 실용적인 지식과 정보를 찾게 됩니다. 내 업무 능력을 보조해주고 교정해줄 지식과 정보입니다. 8월과 9월을 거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정화의 개인적인 언행과 사회적인 업무 능력을 다듬는다라는 것입니다. 더 올바른 언행을 할 수 있도록 다듬으면서 실수를 하지 않게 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특정한 방법을 더 잘 사용하도록 배우고 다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두 달의 시간을 지나면서 정화는 조금 더 발전하게 됩니다. 정화는 7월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게 됩니다. 누군가로부터의 제안도 있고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정신이 번쩍 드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깨달음의 시간이죠. 이 7월의 시간이 바탕이 되어서 9월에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새로운 역할과 모습을 시작하려고 하고 10월에 새로운 동료들, 선후배들을 만나게 되면서 진짜 역할과 모습을 시작하게 됩니다. 9월 을유월에는 8월에 다뤘던 여러 문서들 중에서 하나를 고릅니다. 이는 행동이자 결과의 영역인데요. 8월에는 결과물로 다양한 문서를 만들어냈었다라고 하면 9월 을유월에는 그 문서들 중에서 하나를 고르게 되고 전문적인 문서를 다루게 되고 만들게 됩니다. 정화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